서울의 밤이 이상해졌습니다. 조용한 골목에서 들리는 낯선 소리. 쓰레기 봉투가 살짝 흔들리고 도로를 무언가가 스칩니다. 당신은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요즘 쥐가 너무 많아졌어. 그 말 틀리지 않았습니다. 서울시 공식 통계에 따르면 최근 3년 사이 쥐로 인한 민원이 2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작년에만 2,181건, 올해 7월까지 이미 1,500건을 넘어섰습니다. 이 속도라면 올해 2,600건을 돌파할 겁니다. 서울시청 민원 게시판에는 이런 문장이 하루에도 여러 번 올라옵니다. 쥐가 집안으로 들어왔어요. 쓰레기통을 뒤졌어요. 공원 벤치 밑에서 쥐가 뛰어다녀요. 심지어 이런 글도 있습니다. 제가 쥐를 내려쳤는데 쥐가 저를 이길 것 같습니다. 농담처럼 들리지만 이건 지금 서울의 진짜 풍경입니다. 한때 청결도시라 불리던 서울이 이제는 쥐도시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배수구가 넘치고 지하의 쥐들이 거리로 올라옵니다. 재개발 공사로 땅이 파헤쳐지고 서식지를 잃은 쥐들이 새 둥지를 찾습니다. 도시의 틈새가 그들의 새로운 길이 된 겁니다. 놀랍게도 이런 현상은 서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국 BBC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RATMAGDDON 쥐마겟돈이 시작됐다. 영국 전역에서 쥐 출몰 신고가 20% 늘었고 지난 2년간 50만 건이 넘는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뉴욕은 더 심각합니다. 2023년 쥐 관련 신고 4만 건, 2019년 대비 30% 증가했습니다. 뉴욕시장은 쥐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쥐 차르레짜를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2년 만에 그 차르는 사임했습니다. 쥐가 승리하고 있다. 그게 뉴욕 시민의 대답이었습니다. 결국 이건 도시 전체의 생태 변화입니다. 서울, 뉴욕, 런던, 파리, 토론토까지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시의 따뜻함이 길어질수록 쥐는 강해집니다. 이 변화의 출발점은 기후입니다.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쥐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과거 겨울엔 추위로 많은 쥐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겨울이 짧고 따뜻한 밤이 많아졌습니다. 결국 쥐의 생존율이 폭발적으로 올라간 겁니다. 미국 워싱턴 DC에서는 지난 10년간 쥐 개체수가 390% 증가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300%, 토론토 186%, 뉴욕 162%. 대부분의 도시가 같은 결과를 겪고 있습니다. 사이언스 어드밴서즈 학술지의 분석입니다. 그 연구는 명확히 말했습니다. 쥐 개체수의 가장 큰 변수는 평균 기온이다. 기온이 1도 오를 때마다 쥐의 번식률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따뜻한 기간이 길어지면 출산 횟수가 많아지고 먹이를 찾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쥐는 한 번에 810마리를 낳습니다. 2개월이면 다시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동물이 기온의 상승에 따라 번식 주기를 2배로 늘립니다.
그리고 그 생명력은 끊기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더워져서 쥐가 많아졌다가 아닙니다. 기후의 변화가 생태의 룰을 바꾼 것입니다. 한때 겨울은 쥐의 천적이었습니다. 추위와 굶주림이 개체수를 조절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겨울이 짧아지면서 그 자연의 조절 장치가 사라진 겁니다. 이건 한국만의 일이 아닙니다. 캐나다 토론토조차 쥐 폭풍 Perfect Rat Storm이라 부릅니다. 추운 도시에서조차 쥐가 2배로 늘었습니다. 한 신문은 이렇게 썼습니다. 이제 겨울은 쥐의 적이 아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는 어디까지 확장될까요? 한국의 겨울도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 40년간 한파 일수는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서울의 12월 평균 기온은 2도 이상 올랐습니다. 그 사이 도시의 지하 구조는 더 복잡해졌습니다. 하수관, 지하철, 지하상가, 공사장. 이 모든 게 연결되어 쥐에게는 따뜻한 미로가 되었습니다. 이제 쥐의 생존 전략이 궁금해집니다. 그들은 단순히 많아진 걸까요? 아니면 도시에 맞게 진화한 걸까요? 여기서부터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서울의 쥐들은 단순히 지하에만 살지 않습니다. 상가 뒤편 공원, 심지어 도로 틈까지. 그들은 인간의 습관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배달 박스가 쌓이는 요일을 알고 쓰레기차가 오지 않는 날을 기억합니다. 쥐는 기억하는 동물입니다. 먹이를 찾은 장소는 일주일 내 80% 확률로 재방문합니다. 이건 단순한 본능이 아니라 학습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들의 생물학적 구조는 인간과 매우 유사합니다. 쥐의 유전자는 인간과 8590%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항상 쥐로 실험을 하죠. 쥐는 사람의 질병, 행동, 감정 반응까지 유사하게 나타냅니다. 이건 생존 전략의 핵심입니다. 쥐는 단순히 빠르고 많지 않습니다. 우리와 닮았기 때문에 강한 겁니다. 그들의 이빨은 평생 자랍니다. 끊임없이 깎지 않으면 자라서 입을 다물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깎습니다. 플라스틱, 철, 시멘트. 이 본능이 도시를 버티게 만듭니다. 인간의 문명이 만들어낸 모든 재료를 그들은 도구처럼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손. 그 손은 단순한 발톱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설치류의 성공 비밀은 손에 있다고 말합니다. 쥐와 다람쥐, 비버, 카피바라 같은 설치류는 엄지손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엄지손톱이 도시 생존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손톱이 아닙니다. 정교한 조작 능력을 가능하게 합니다. 쥐는 이 덕분에 음식을 쥐고 포장을 뜯고 심지어 문틈이나 배관을 비틀어 엽니다. 사람처럼 먹이를 손으로 들고 먹는 이유가 바로 이 엄지손톱 때문입니다. 쥐는 인간처럼 짚는 동물입니다. 그리고 도시의 모든 물건은 잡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죠. 결국 인간이 만든 환경이 쥐에게 완벽하게 최적화된 셈입니다. 도시는 인간의 편의에 맞춰 설계되었지만 그 구조는 쥐에게도 편리합니다. 좁은 틈, 어두운 배수관, 따뜻한 전선 덕트. 모두 쥐의 길입니다.
그들은 밤마다 우리 도시를 순환합니다. 마치 GPS를 가진 것처럼 길을 잃지 않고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번식이 아니라 도시 적응의 진화입니다. 기후가 도왔고 구조가 허락했고 인간의 습관이 길을 냈습니다. 이 세 요소가 만나 지금의 쥐 왕국을 만든 겁니다. 서울의 밤은 더 이상 고요하지 않습니다. 그건 단순한 소음이 아닙니다. 도시 생태계가 균형을 잃었다는 신호입니다. 쥐의 증가를 막는 일은 이제 해충 퇴치가 아닙니다. 도시의 회복력 resilience를 되찾는 일입니다. 쥐의 숫자가 늘어난 이유는 단순한 번식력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결과일 뿐 진짜 이유는 환경의 변화에 있습니다. 쥐는 도시의 거울입니다. 온도가 오르고 음식이 남고 틈이 생기면 쥐는 그곳을 채웁니다. 마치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듯 쥐는 빈 공간을 점령합니다. 사이언스 어드밴스 학술지는 이렇게 썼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의 상승은 도시형 설치류 개체수를 직접적으로 증가시킨다. 그 논문은 16개 도시의 데이터를 비교했습니다. 워싱턴 D.C., 뉴욕, 암스테르담, 토론토. 그중 11개 도시에서 쥐의 개체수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온도가 1도 상승하면 쥐의 생존 기간은 약 12% 늘어납니다. 그만큼 죽지 않고 버틴다는 뜻입니다. 왜일까요? 쥐는 체온 조절 능력이 뛰어납니다. 기온이 낮으면 활동량을 줄이고 기온이 높으면 밤 활동을 늘립니다. 평균 기온이 오르면 활동 가능 시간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즉, 생존 시간 자체가 확장되는 겁니다. 게다가 따뜻한 밤은 먹이의 시간입니다. 사람이 잠든 사이 도시는 쥐의 식탁이 됩니다. 음식물 쓰레기, 배달 박스, 공원 잔디밭. 모든 곳이 그들의 자원이 됩니다. 하루에 최소 2시간 더 길어진 활동 시간, 그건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생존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들이 번식의 효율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쥐의 임신 기간은 약 20일. 한 번에 810마리를 낳습니다. 새끼는 6주 만에 성체로 자랍니다. 즉, 한 쌍의 쥐가 1년 안에 수백 마리를 남깁니다. 이건 폭발적인 생물학적 속도입니다. 기온이 높을수록 그 주기가 더 짧아집니다. 기후변화가 만든 가장 큰 효과는 출산 간격 단축입니다. 한 세대가 빨라지면 진화도 빨라집니다. 쥐는 지금 도시 속에서 진화의 가속 버튼을 누른 상태입니다. 그럼 그들은 어떤 구조로 살아남을까요? 쥐의 생물학적 시스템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합니다. 그들의 이빨은 멈추지 않고 자랍니다. 한 해 동안 10cm 이상 자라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긁습니다. 전선, 철근, 나무, 심지어 시멘트까지. 이건 단순한 습성이 아니라 생존 유지 행위입니다. 이빨을 긁지 않으면 죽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감각도 인간보다 뛰어납니다. 청각은 사람보다 2배 넓고 후각은 개의 3분의 1 수준으로 예민합니다. 단 중요한 건 방향 감각입니다. 쥐는 냄새의 위치를 3차원으로 기억합니다. 음식 냄새, 하수 냄새, 사람 냄새. 모두 좌표처럼 기억합니다.
그래서 한번 먹이를 찾은 길은 다시는 잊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똑똑한 동물이 아닙니다. 그건 데이터를 학습하는 생명체입니다. 물론 기술이 아니라 생물의 학습입니다. 뇌의 구조가 경험을 축적하도록 진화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손입니다. 우리는 쥐를 흔히 네 발로 기는 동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설치류의 손은 인간의 손과 매우 흡사하다. 쥐는 엄지손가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엄지손톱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그건 도시 생존을 위한 진화적 도구입니다. 보통 동물의 손은 클로 클로 구조입니다. 즉, 뼈에 붙은 발톱. 하지만 쥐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nail NAIL과 claw claw를 동시에 가졌습니다. 엄지에는 네일이 있고 다른 손가락에는 클로가 있습니다. 즉, 두 시스템을 동시에 쓸 수 있는 유일한 포유류 중 하나입니다. 이 조합은 혁명적이었습니다. 땅을 파고 나무를 오르고 물건을 잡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쥐는 클로로 표면을 파고 네일로 물건을 집습니다. 그래서 봉투를 뜯고 플라스틱을 비틀고 심지어 문틈을 젖히기도 합니다. 이건 생존을 위한 손의 진화입니다. 과학자들은 이걸 이렇게 부릅니다. 이중기능성 dual functionality. 즉, 두 세계를 동시에 가진 구조. 땅 위와 나무 위, 공사장과 하수관, 두 환경 모두를 지배할 수 있는 능력. 쥐의 손은 작지만 그 안에는 생존의 모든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엄지손톱이 없었다면 그들은 도시를 이렇게 활용하지 못했을 겁니다. 쥐의 엄지는 미묘하게 돌출되어 있습니다. 사람처럼 정면으로 마주보진 않지만 비슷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쥐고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건 큰 차이입니다. 손으로 쥐어 먹는 건 시간을 두고 먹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행동의 선택권이 생긴 겁니다. 다른 동물들은 대부분 입으로 뜯습니다. 하지만 쥐는 쥐고 뜯고 먹습니다. 이건 행동의 정교화이자 진화의 정점입니다. 도시의 복잡한 환경 속에서 쥐는 이 능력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게다가 쥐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혼자 사는 게 아니라 작은 집단 단위로 움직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루틴을 관찰하고 위험 신호를 학습합니다. 다른 쥐가 위험을 겪으면 냄새로 기억해 피합니다. 즉, 사회적 학습을 하는 겁니다. 이건 인간 사회의 축소판과 같습니다. 정보가 공유되고 경험이 전파됩니다. 쥐는 단순한 개체가 아니라 작은 사회의 구성원입니다. 이제 우리는 깨닫습니다. 쥐가 늘어난 건 단지 환경 탓이 아닙니다. 그들은 도시에 맞춰 진화한 생명체입니다. 도시의 구조가 바뀌면 그들은 즉시 적응합니다. 사람이 막으면 다른 틈을 찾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포기한 공간에 그들은 차지합니다.
결국 이건 생태의 문제이자 진화의 결과입니다. 기후가 그들의 시간을 늘렸고 도시가 그들의 길을 열었고 생물학이 그들의 손을 완성했습니다. 그것이 쥐의 문명입니다. 사람은 도구를 만들었고 쥐는 손으로 도시를 일궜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이제 생존의 모든 비밀이 쥐어져 있습니다. 그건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도시를 만들었듯 그들은 그 도시 속에서 자신들의 방식을 완성했습니다. 먼저 뉴욕의 이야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번화한 도시, 불빛이 꺼지지 않는 거리. 하지만 그 화려한 네온사인 아래엔 또 다른 시민이 살고 있습니다. 뉴욕의 주민들은 그들을 Underground Owner, Underground Owner라 부릅니다. 이제는 농담이 아닙니다. 뉴욕의 쥐 개체수는 인구수보다 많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2023년 뉴욕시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시장 에릭 아담스는 기자회견장에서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쥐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도시는 수백만 달러를 투입했습니다. 지하 배수관을 청소하고 폐기물통을 밀폐형으로 교체했습니다. 쥐 차르레 차라는 쥐 대응 전담 책임자까지 임명했습니다. 그녀의 연봉은 15만 달러, 한화로 2억 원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2년간의 전쟁 후 쥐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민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쥐가 승리했다. 그들은 우리보다 똑똑하다. 결국 쥐차르는 2024년 가을 사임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그 사건을 이렇게 썼습니다. 쥐를 없애려던 인간의 오만이 무너졌다. 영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BBC는 2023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RATMAGGEDON 쥐마겟돈이 열렸다. 영국 전역에서 쥐 출몰 신고가 20% 늘었습니다. 런던의 하수도는 이미 포화 상태였습니다. 음식점 뒤편 학교, 지하철. 그곳에서 쥐는 사람들과 같은 시간을 살았습니다. 런던의 환경청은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폭우가 잦아지며 하수가 자주 역류했고 코로나 시기에 비어있던 상가가 늘며 쥐의 서식처가 급격히 확장되었습니다. 게다가 폐기물 관리 예산이 줄면서 쥐는 마음껏 먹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인간의 틈을 이해했습니다. 사람이 멈추면 도시가 멈추고 도시가 멈추면 쥐가 움직인다. 이건 런던의 공무원이 한 말입니다. 서울도 예외는 아닙니다. 폭우가 내리면 지하수가 역류합니다. 배수관 속의 쥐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옵니다. 재개발 공사가 많아지며 쥐의 서식지는 파괴되고 이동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만든 도로를 이용해 다른 지역으로 옮겨갑니다. 도시가 커질수록 쥐의 지하망도 커지는 셈입니다. 한때는 상상할 수 없던 민원들이 이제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쥐가 뛰어다닌다. 쓰레기 봉투를 찢고 간 흔적이 있다. 아파트 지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이건 일부가 아닙니다. 서울시 전체의 리듬입니다. 쥐가 늘어나면서 사람들의 감정도 바뀌었습니다. 단순한 불쾌감을 넘어 공포와 혐오가 생겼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한국인에게 쥐는 오랜 세월 불결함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70년대 쥐꼬리 모으기 운동을 기억하시나요? 학생들이 쥐를 잡아 꼬리를 학교에 제출하던 시절. 그때는 쥐를 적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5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다시 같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대가 훨씬 강합니다. 이제 쥐는 단순한 해충이 아닙니다. 그들은 도시 생태계의 한 구성원입니다. 인간이 만든 구조 속에서 그들은 더 빠르게 배우고 더 깊숙이 숨어듭니다. 기후가 도왔고 구조가 허락했고 우리가 길을 내줬습니다. 한 생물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쥐는 인간의 그림자다. 우리가 버린 음식이 그들의 에너지이고 우리가 만든 건물이 그들의 은신처입니다. 결국 인간이 사는 곳이라면 쥐도 함께 삽니다. 이제 중요한 건 혐오가 아닙니다. 혐오는 일시적이고 공포는 금방 사라집니다. 대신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쥐의 리듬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의 행동, 번식, 이동 패턴을 알아야 대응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인간의 반응이 너무 늦다는 겁니다. 우리는 쥐를 본 후에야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쥐는 이미 3개월 전부터 움직입니다. 도시는 반응이 느립니다. 행정은 늦고 사람들은 익숙해집니다. 결국 쥐는 항상 한 발 앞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충 문제가 아닙니다. 도시의 예측 불가능성이 쥐를 키운 겁니다. 기후는 변했고 사람의 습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쓰레기통 뚜껑 하나, 하수구 틈 하나, 그 작은 게 쥐에겐 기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경고를 들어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마리가 아니라 구조다. 몇 마리를 잡느냐가 아니라 어떤 환경이 그들을 부르는가입니다. 도시는 더 이상 완벽하지 않습니다. 도시는 공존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쥐는 계속 번성할 겁니다. 한편 프랑스의 한 물리학자는 쥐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매일 쥐를 어깨에 얹고 파리를 걷습니다. 이유를 묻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쥐는 도시의 청소부다. 그들이 없다면 쓰레기가 더 쌓일 것이다. 그 말이 완전히 틀린 건 아닙니다. 쥐는 실제로 매일 100톤의 쓰레기를 먹습니다. 그건 자연의 정화작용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정화의 방식이 너무 위험하다는 겁니다. 쥐는 질병을 옮기고 배선과 전선을 갉아먹습니다. 한 가정의 화재 중 10%가 쥐의 갈굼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도시의 미세한 불씨가 이 작은 이빨 끝에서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대비가 부족합니다. 문제의 근원은 늘 같았습니다. 귀찮음, 익숙함, 그리고 방심. 그 세 단어가 도시를 무너뜨립니다. 결국 경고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도시의 질서는 인간의 습관으로 유지된다. 그 습관이 흐트러지면 쥐는 반드시 그 자리를 채운다. 도시는 인간이 만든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그 시스템이 멈추는 순간 자연은 다시 돌아옵니다. 그 자연의 첫 번째 신호가 바로 쥐입니다. 도시의 밤은 언제나 인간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불을 밝히고 길을 만들고 건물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불빛이 닿지 않는 곳, 그늘 속에서 또 다른 생명이 자랐습니다.
쥐는 그 어둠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만든 길을 따라 움직입니다. 인간이 버린 것을 먹고 살며 인간이 만든 틈에서 번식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만든 도시에서 우리와 함께 살아갑니다. 서울의 지하에는 하수관이 1만 3천 km 넘게 뻗어 있습니다. 그 길은 인간의 편의를 위한 배관이지만 쥐에게는 자유의 통로입니다. 지상보다 따뜻하고 조용하며 위험이 없습니다. 그곳은 쥐의 도로망이자 도시의 또 다른 지도입니다. 우리는 보지 못하지만 쥐는 매일 밤 그 길 위를 달립니다. 그들의 경로는 우리의 도시 구조를 반영합니다. 지하철, 배수로, 전선관. 도시의 혈관이 곧 쥐의 동맥입니다. 놀랍게도 쥐의 행동 패턴은 도시의 문제 지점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쓰레기가 쌓이는 구역, 하수가 역류하는 지역, 밤의 조용한 골목. 그곳에 쥐가 있습니다. 즉, 쥐는 도시의 경고등입니다. 우리의 부주의, 우리의 빈틈, 우리의 생활 패턴을 반영한 거울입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쥐가 늘어난 게 문제일까? 아니면 우리가 변하지 않은 게 문제일까? 우리는 언제나 통제를 말합니다. 하지만 자연은 통제의 대상이 아닙니다. 도시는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질서와 자연의 본능이 공존합니다. 쥐를 없애는 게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건 도시가 어디서부터 병들었는가를 놓치는 일입니다. 쥐는 그저 결과일 뿐 문제의 원인은 인간의 습관입니다. 우리가 버리는 음식, 닫지 않은 쓰레기통, 한 번쯤 귀찮아서 미룬 청소. 그 모든 게 작은 틈을 만들고 그 틈이 모여 쥐의 세상을 만듭니다. 결국 도시를 바꾸는 건 기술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서울이 다시 깨끗해지려면 하나의 민원보다 하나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문을 닫고 봉투를 묶고 남은 음식을 줄이는 것. 그건 단순한 청결이 아니라 도시의 자존심을 지키는 일입니다. 쥐는 인간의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그 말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더 편리해질수록 그늘도 함께 커집니다. 편리함 뒤에 책임을 잊을 때 그 그림자는 짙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만든 도시의 거울, 그 속에 비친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결국 도시의 생존은 인간과 쥐의 공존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도시가 숨을 쉬려면 균형이 필요합니다. 자연을 배제한 도시는 병들고 질서를 잃은 자연은 폭주합니다. 서울의 쥐, 뉴욕의 쥐, 런던의 쥐. 그들은 다 같은 존재입니다. 인간이 만든 문명 속에서 우리의 흔적을 따라 사는 생명체입니다. 그들을 증오하기보다 그들이 왜 생겨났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 이유를 아는 순간 도시는 다시 건강해질 겁니다. 우리는 다시 1970년대처럼 쥐와 싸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게 해야 합니다. 혐오가 아니라 이해로, 공포가 아니라 관찰로. 그때 비로소 도시는 스스로를 되찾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많이 없앤 도시가 아니라 많이 배운 도시가 이깁니다. 많이 외면한 사회가 아니라 많이 관찰한 사회가 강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쥐를 본다는 건 결국 우리 도시의 민낯을 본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사는 도시의 어둠 속엔 무엇이 숨어 있나요?
오늘 밤 당신의 골목에도 누군가 지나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들의 발소리가 들린다면 이젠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건 단지 경고가 아니라 도시가 아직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억하세요. 문명을 만든 건 인간이지만 문명을 시험하는 건 언제나 자연이다. 쥐는 도시의 적이 아니라 우리가 만든 세상의 거울이다.